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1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수장으로 임명된 정부효율위원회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정부효율위원회의 역할이 아닌 것은? 1번 예산 감축 방안 자문, 2번 행정 업무 효율성 제고, 3번 의회의 예산 결정을 대신함, 4번 공공서비스 운영 개선. 정답은 3번 의회 예산 결정을 대신함입니다. 정부효율위원회는 예산 결정을 수행하는 기구가 아닌 효율성 개선을 위한 자문 역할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실제 예산 결정은 의회의 권한으로 남아있죠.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